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는 요한복음처럼 예수님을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생명의 말씀으로 묘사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보고 만질 수 있는 육신으로 오셨고 우리로 빛이신 하나님과 사귐을 가능케 하셨습니다. 1절에서 4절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1절에서 예수님께서 생명의 말씀 로고스이심을 언급합니다. 그는 말씀이실 뿐 아니라 생명이십니다. 로고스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창조, 구원, 계시를 대행합니다. 이제 요한일서는 이 로고스를 생명과 연결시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교제하게 될 때 생명을 얻고 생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또한 로고스이신 그리스도의 선재성과 성육신을 함께 언급합니다. 태초부터 계속 존재하셨던 하나님의 로고스는 이제 이 땅에 나타나셔서 사람들에 의해 경험됩니다. 이 로고스가 우리에게 나타났다라는 말은 본문의 저자인 요한이 예수님의 성육신 증인들 중에 있었음을 의미하는데, 이는 예수님의 사역과 고난, 부활을 목격한 사도적 그룹을 암시합니다. 2절에서는 1절의 내용 중 예수님께서 생명되심과 이 생명이 성육신하셨다라는 사실을 강조 반복합니다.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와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는 예수님의 하늘 위치와 성육신의 땅의 위치를 다시 묘사합니다. 따라서 이 단락에서 본문의 저자는 자신의 증언의 내용이 무엇이고 자신의 증언이 왜 믿을만한지 진술합니다. 자신의 증언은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육신이 되셔서 생명을 주신 로고스입니다. 이 생명의 로고스를 직접 경험하였기에 저자의 증언은 믿을만합니다. 그렇다면 본문의 저자는 왜 이 생명의 로고스를 증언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다음 단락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귐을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경험한 사도들과 이 예수를 전해들은 교회 간의 사귐을 위해 본문 저자는 증언한다라고 진술합니다. 앞서 사귐, 코이노니아는 신자 사이에 혹은 신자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갖는 교제를 뜻하는데 헌신을 동반한 영적, 물질적 나눔을 뜻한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본문 저자는 자신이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는 이유는 바로 수신자들과 이러한 전인격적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라 밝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귐은 곧 아버지와 아들과 더불어 누리는 사귐입니다. 사도와 교회의 사귐의 기초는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각자가 갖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귐이 없으면 기독교적 교제와 나눔은 무의미하며 불가능합니다. 본문 저자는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 우리의 사귐을 헬라어 강조 용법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와 교회의 사귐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의 기초 위에 있고 그 사귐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4절에서 저자는 사도들의 종말론적 기쁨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과의 사귐의 기초에서 교회와의 사귐을 통해 완성된다 말합니다. 저자는 이러한 종말론적 기쁨의 완성을 통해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단락에서 저자는 자신과 교회와의 사귐은 하나님과의 사귐에 기초하며 그 사귐을 통해 교회적 교제와 나눔이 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귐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종말론적 기쁨을 누릴 수 있다 합니다. 5절에서 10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5절에서 7절은 빛이신 하나님과의 사귐을 말합니다. 사도적 메시지의 핵심을 본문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빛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부터 빛과 연관된 분이심을 나타냅니다. 그는 빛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에서 빛 같은 존재셨습니다. 빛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빛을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그의 계시와 인도는 빛과 같았습니다. 이제 사도는 여기서 하나님을 빛 자체라 소개하면서 어둠과 대조되는 분으로 묘사합니다.
5절에 조금도 라는 말은 그가 빛으로서 어둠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어둠은 여기서 도덕적 의미로 사용되었는데 죄와 악을 일컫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하나님의 빛되심도 1차적으로 도덕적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죄와 악이 조금도 없으시고 거룩하고 완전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라고 하면서 어둠 가운데 행하는 자는 두 가지 잘못을 하는 것입니다. 첫째, 그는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어둠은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절대 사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자는 어둠과 사귈 수 없습니다. 둘째, 진리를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20절에서 21절에 의하면 진리를 행하는 자는 빛으로 나오고 악을 행하는 자는 빛을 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행하는 자는 결국 진리를 행하지 않는 자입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서 21절에 의하면 진리를 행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계시에 반응하는 긍정적인 태도와 삶을 이야기합니다. 한편 빛 가운데 행하는 자는 두 가지 결과를 갖습니다. 첫째, 신자의 교제를 갖게 됩니다. 이는 약간 예상치 못한 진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언급될 것으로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문 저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넘어 신자 사이의 친밀한 사귐까지도 언급합니다. 아담이 사람들과 관계를 단절시켰다면 이제 그리스도를 통한 빛된 삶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둘째, 빛 가운데 행하는 자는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됩니다. 빛 가운데 행하는 자, 진리를 행하는 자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항상 열려있기 때문에 언제나 예수님의 보혈, 즉 예수님의 용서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행하다와 정결하다는 모두 헬라어 현재형으로 이 두 가지 사실이 신자에게 늘 일어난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8절에서 10절은 회개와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죄에 대한 두 가지 태도가 언급됩니다. 먼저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는 두 가지 결과를 초래합니다. 첫째, 스스로를 속이게 됩니다. 둘째, 진리가 그 사람 속에 있지 않게 됩니다. 이어서 죄에 대한 또 다른 태도는 죄를 고백하는 것인데 두 가지 결과를 초래합니다. 첫째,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용서하십니다. 미쁘시면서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7절에 나옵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이런 죄를 용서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구약에서 자주 반복되어 묘사됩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죄를 기뻐하지 않으시며 죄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즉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신실하심은 우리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모든 불의로부터 분리시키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은 하나님과 사귀는 일입니다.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하나님을 알아가고 거룩한 사귐에 참여해야 합니다. 말씀 묵상은 큐티라는 이름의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빛 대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며 우리로 빛 가운데 더욱 기쁘고 충만하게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죄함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죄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사귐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과의 사귐은 그 은혜를 함께 더불어 누리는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죄를 넘어 사귐으로, 그 사귐은 더불어 누림으로 나아가기 위해 말씀과 함께하며 말씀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땅 위에 오신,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인해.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아멘, 아멘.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사신 왕의 영광 이 땅을 비추네. 사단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생명과 진리의 주 권세 가장 높도다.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선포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의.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왕께 만세, 할렐루야. 왕께 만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왕께 만세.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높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